포인터에 관해서 그러니까 간단하게 레디를 박으면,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그러니까 바주카가 움직이는 위치가 약간 영 점 이오 사지타리움만큼씩 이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하나의 그 이론을 세웠었는데, 그러면 바주카는 그렇다 쳐. 그러면 내 마우스 포인터는 이게 무슨 영 점 이오냐, 영 점 이오씩 움직일 수는 없지 않느냐. 그거는 말이 안 되고, 이제 근데 이제 저는 두 가지 가설을 세운 거죠. 그러니까 일 번, 내가 여기다 찍으면 거기가 가장 가까운 그 영 점 이오 좌표에다가 그 에이아이가 그냥 찍는다. 그 일 번 제 논리고요. 이 번 논리는 이제 내가 이렇게 영 점 일만큼 빼면은 그만큼 이게 움직인다. 그게 이 번 논리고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제가 항상 스플래시 연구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유닛을 찍었잖아요. 그러면 그러니까 그 이 영 점 이오 좌표계가 만일 있다면 내가 영 점 이오 좌표계에만 찍은 거잖아. 왜냐면 유닛에는 영 점 이오 좌표계가 존재한다면 내가 마우스 포인터로는 영 점 이오가 아닌데도 찍을 수 있는데, 제가 유닛을 찍어서 항상 실험했거든요. 그러면은 그 이 점 영 점 이오 좌표계에만 찍힌 거잖아. 유닛만 찍었으면. 근데 마우스로 유닛이 아니라 그냥 지형을 찍는다면 만일 이 번, 제 이 번 논리라면은 이제 그 다른 곳에 또 찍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제 그 좌표계가 아닌. 근데 저는 일단은 이 번이 아니라 일 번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한번 그거 제가 뭐 이제 실험을 해봐야 아는 거니까. 지금 제가 찍을 때마다 동그란 게 이게 생기잖아요. 그 지점이 그 스플래시가 생기는 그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지금 동그란 원 노란 거 생긴 거 보이시죠? 근데 마우스 포인터와 약간 떨어져 있어요. 지금 보니까 지금, 지금도 살짝 떨어져 있고, 이번엔 약간 오른쪽 위로 생기죠? 이건 내 이론이 맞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죠? 아까는 왼쪽에 치우쳤는데 지금은 또 오른쪽이고, 이번에 또 오른쪽 위. 이렇게 찍어봅시다. 또 오른쪽 위네.
이면 중앙이고, 봐봐. 약간 제 마우스 포인터에 왼쪽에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거는 아무리 봐도 그냥 이것만 봐도 내 일 번 이론이 맞다는 걸, 일 번 이론이 맞아요. 이게 맞아. 이게 맞다. 이게 맞다는 증거예요, 이게.